반갑습니다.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 2월에 제가 <clears throat> 한번 개인과외를 해가지고 한 6분 정도가 교육을 받았는데요. 이제 1차 1기가 마무리되고 3월에 2기로 해가지고 또 새로 한 번 더 주식 쪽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과외를 또 2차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하고 크게 이제 내용이 이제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기존에 들으신 분들은 안 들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번에 조금 이제 하려고 하는 거는 기존에 이제 한국 주식 관련해 가지고 이제 기초 과정, 중급 과정, 이제 고급 과정. 지난달에는 이제 다들 여기 기초, 중급, 고급 과정을 이제 한 번에 다 들어서 이제 한 달 과정으로 해서 12시간을 나눠 가지고 보통 이제 진행을 했는데, 지금 이제 새로 이제 또 제 카페나 어떤 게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또 과외 관심 있으시면은 1대1 과외를 하기 때문에 뭐 이해하는 차원에서는 상당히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뭐 화면 세팅이나 기본 차트 보는 법, 이제 눌림 돌림 쪽 그런 부분하고, 이제 제 카페 쪽에 보면은 어쨌든 한국, 미국 동영상 강의를 회원들은 다 볼 수 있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제 제공을 하고, 이제 중급 과정 같은 경우는 이제 잃지 않는 매매, 앞에는 이제 주린이들이 알아야 되는 어떤 기초 설명들, 그 다음에 중급 과정 이제 잃지 않는 매매를 위해서는 세력의 판단, 그 다음에 매수 매도 시점별 시간 관리, 포지션별 수익률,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제 매매에서 가장 좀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9시, 10시, 뭐 2시 이런 때 시간을 정해놓고 검색식 나오는 부분에 몇 프로 타겟으로 해서 매수 매도 어느 포인트에서 하면 됩니다 라고 정확하게 찍어주기 때문에, 이게 한번 정립이 되면 그 다음부터 사실은 손절 날 일이 크게 없거든요. 수익 구간도 뭐 8% 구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고급 과정 중에는 이제 제 기법 중에서 상한 검색식 나오는 거, 그 다음에 당일 상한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상한, 이 부분의 확률이 거의 제가 볼 때는 진짜 한 95%, 막 90% 이상, 100% 이상 막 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먹는 구간도 적지 않고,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 뭐 예를 들어서 영웅문 같은 경우에 뭐 오늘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지만 이게 다 이제 상한 나올 검색식이 이제 나오는 건데 미리 나오거든요. 그럼 구형테크 같은 경우도 줄기차게 나와서 계속 먹는 거거든요. 이런데 길게 먹을 수도 있고 계속 먹는 거고, 삼성출판사 같은 경우도 뭐 이런 데서 정확하게 돌아나가는 구간, 2시 이후에 돌아나가는 구간들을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뭐 현대퓨처스 했나? 뭐 이런 것도 뭐 계속 먹는 거죠. 이런 데서 이미 상한 갈 걸 아니까. 그래서 물론 상한이 안 가는 케이스도 있지만 그거는 대부분 상한 찍습니다. 그래서 미리 그 부분들을 이제 타고 다 이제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이건 안 하고 분리도 안 하고 하는 기술 했나? 그렇게 해서 이제 이런 어떤 당일 상한 들어가는 걸 미리 알 수 있는 거, 그리고 이제 스윙 관점에서 나오는 검색들에서 이제 먹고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아침에 미리 검색식에 다 나오기 때문에 상한 부분들을 스윙 들고 갈 수 있는 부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검색식이라든지 그게 어떻게 해서 일어나는지에 대한 원리들, 그런 부분들을 설명하고, 제가 이번에 스윙 같은 경우도 단기하고 장기 부분을 좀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기 스윙은 당일날 4%에서 한 8% 정도 먹는 구간이고, 장기 스윙은 한 2, 3일 보면서 슈팅 나올 건 뭐 10%, 20% 이상 그런 부분들이 돌아나가는 어떤 위치들을 정확하게 찍어주는 거 부분이 가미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상한 들어가는 것도 정확하게 몇 시에 어떤 타점이 오면 몇 프로를 들어가는 게 좀 구체적으로 더 추가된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중급 과정하고 고급 과정으로 나눠 가지고 중급 과정에서 이제 기본 세팅하는 법, 차트 보는 법, 그 다음에 눌림 돌림 쪽, 그 다음에 이제 고급 과정 쪽에는 이제 세력 쪽하고 매수 매도 어떤 시간 관리에 대한 포지션별 수익률, 그 다음에 중급 기법에서 돌파 낙주. 이게 요즘 미국 같은 경우가 시간대가 좀 오픈되면서 그럼 그 시간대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이 약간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어떤 돌파 위주, 그다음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어떤 눌림이나 돌림, 그다음 몇 시부터 낙주, 이런 부분들을 좀 정확하게 피드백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훈장개미 쪽에 네이버 쪽지로 해서 메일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간 일정을 좀 조율해 가지고 한 달 과정으로 해 가지고 기초 중급 고급을 12시간 나눠 가지고 보통 하루에 한 2시간씩 해서 보통 1, 2, 한 2, 3, 4, 5, 6일 정도, 그 정도 다들 했거든요. 여기 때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시간을 나누어서 진행을 하는 걸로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쪽지로 해가지고 개인과외를 좀 받고 싶다라고 쪽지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만 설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